와이파이 이슈로 핫스팟을 켜고 솔큐를 해야 하나 싶지만 심심하니. 아, 롤케이크 진짜 개꿀보기 싫네. 초코바 눈나로 가보자고. 아씨, 한 800개 정도 있었는데 648개 아닌가? 얼마 있었더라? 아. 솔큐 쉽지 않다. 물론 내가 더 또 본의 아니게 승급전 꼬라박는 애들 때문에 터트리려다가 아, 지금 상황이 한 팀만 솔큐고 이 <laughs> 나머지 두 팀은 3인큐 3인큐라 이기기가 굉장히 까다롭다. 그리고 소다캔이 진짜로 한 팀 한 팀 한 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등수 바로 직전에 밀리거나 하면은 못 하더라고. 아까 하니까 뭐 두세 번 1등 3등 팀만 왔다리 갔다리 하고. 아, 씨발. 아, 어차피 킬 거긴 하지만 그냥 알로에는 그냥 비호감이고 바이오는 가관 오랜만에 본다? 어차피 니네가 캘 것도 아니잖아? 좆됐다. 알로에는 알로에 진짜 렌첼에서 픽 망해가지고 고르지 않는 이상 손가락에 꼽거든요? 진짜 손가락에 꼽는데, 아, 아니, 아니, 근데 어차피 0, 1 이건데 괜히 헷갈려. <laughs> 괜히 헷갈려. 능력 실수 꽤 한단 말이지. 그렇군요. 들어가장. 어휴, 야. 아, 저 배치가 좀 거지 같네. 아하.
오, 나이스. 오케이. 터지나? 터지나? 가비. 곧. 이러면 상관은 없지. 빨리 잼 모으러 가야지. 터지나? 터져! 곧. 어우, 야, 저거 좀 그랬다. 나만 안 박으면 공가? 아, 여기 은근, 좀, 그래. 어우, 야. 저거, 얼금제를 좀, <laughs> 얼금제를. 아, 여기 그, 뭐, 어디지? 아, 여기. 어, 나이스. 어, 여기 진짜 어려워. 몇 초 남았어? 10초? 아니, 1등 팀은 자꾸 터지는데 왜 자꾸 1등이냐고! 짜증나. 아, 진짜 병신 같다. 어, 왜 이렇게 화나지? 아니, 마스터 두 개에다가, 아, 왜 이렇게 화나지? 아니, 잘했는데. 아니, 아이스 에이지 두 번 당한 팀이 3등이면은, <laughs> 전화 보호막? 전화 보호막인가? <laughs> 그건 아무도 모르지. 아니, 맥부는 상관이 없는데, 아, 서로 안 받고 다 잘했는데 왜 2등 해야 되지? 14레벨은 또, 아, 이게 솔큐지.